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동작을 얘기해주지. 어, 그 바람을 잠재워주게끔은 할 수는 있다. 조금 잡혀가는 부분은 될 건데 그렇게까지 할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동작 또 물어보는 거지.
요즘에 남녀 관계도 이런 거 지금 이슈거리 되게 많잖아요.
응.
막 스토킹해서 막 살해하고.
응.
그죠? 이거 바람 피는 사람들의 특징이 유난히 있어요, 근데?
남자 같은 경우는 핸드폰을 갖다가 비밀스럽게 사용을 한다든지 꾸민, 꾸민다든지 아니면은 향수를 많이 뿌린다든지, 그리고 어, 남자나 여자나 똑같이 차를 몰고 있으면은 차의 증거를 항상 많이 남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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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에. <laughs> 근데 이게 바람을 음. 은근히 또 이거를 즐기는 분들이 이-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음, 그래서 끼가 있는 사람이면 그럴 수가 있어.
아, 그래요?
응.
이거는 근데 못- 절대로 못 고쳐요.
끼가 있는 사람, 그 바람을 잡아줘야 되는 거는 있지. 그 바람을 잡아주면은 어, 희한하게끔 잠자리가 안 될 수가 있다든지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있어.
어. 음. 그러면은 바람난 여자친구, 바람난 남자친구, 바람 못 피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네요.
응. 있지.
오.
근데 부부라면은 어쩔 수 없지. 같이 살아야 되고, 어, 부부로서 인연을 맺어서 최선을 다하려고 어, 어, 바람을 잡아가려고는 노력을 할 필요는 있겠지만은 아직 결혼했는 사이가 아니면 그 바람 피는 남자친구를 갖다가 잡아갈 이유가 있을까?
아, 그죠.
그냥 헤어지라고 할 것 같은데?
음. 근데 마- 만약에 선생님 찾아오신 분이 나 너무 힘들어요. 나 이 사람은 진짜 꼭 다시 그냥 뭐, 어, 정신 차리고 나한테 붙어있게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동작을 얘기해주지.
음.
어, 그 바람을 잠재워주게끔은 할 수는 있다. 조금 잡혀가는 부분은 될 건데 그렇게까지 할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동작 또 물어보는 거지.
이게 그러면 헤어진 사람들도 찾아오셔가지고 뭐 재회하게 해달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응. 응. 어, 되게 많아.
되게 많다고요?
나는 좋아하는 마음이 큰데 어, 어, 한쪽은 정리를 해버리고 한쪽은 정리가 되지 않는 마음, 마음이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거지.
어, 네. 오, 혹시 그 바람둥이들 관상이 딱 얼굴 보면은
응, 응.
끼가 가지고 있다.
아, 그 특징들이 있어요, 얼굴에?
응, 그건 사람마다 사실 다 달라.
그냥 보면 느낌이.
응, 근데 느낌이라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관상에서도 있, 있다지만은 그게 뭐 이 관상이라고 해서 다 어, 바람기가 있다 이게 아니라, 요런 관상은 나 여자를 좋아하는 관상, 요런 관상은 성적으로 호기심이 많은 관상, 요런 관상은 그냥 양다리 자체가 좋은 관상, 요렇다라는 거지.
어, 음, 음.
막 바람기를 가지고 있는 얼굴이다라는 건 아니다는 거지.
어, 아, 오케이.
그런 관상의 얼굴이 궁금하면은 동자를 따라 찾아와.
아, 알겠습니다.
그럼 동자가 다 얘기해 줄 수 있지.
네.